중소벤처기업부가 십삼 일 정부 서울청사 별관 국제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소상공인 정책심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심의회는 소상공인 기본법에 따라 소상공인의 보호와 육성에 관한 주요 정책과 계획을 심의 조정하는 민관 합동회의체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기업가형 소상공인 만들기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소상공인 분들이 보호의 대상이 아니라 이제 성장의 주역으로도 갈 수 있는 세상이 왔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위원님들과 새 정부의 정책 비전도 공유해드리고 구체적인 어, 실행 방향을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심의회에서는 소상공인 성장 촉진과 고용 창출 유도를 위한 소상공인 범위 기준 개편 추진계획, 제이 차 도시형 소공인 지원 종합계획 등 두 개 안건이 논의 의결됐고, 이달 십육 일부터 시작되는 한겨울의 동행축제 윈 윈터 페스티벌, 새정부 소상공인 자영업 정책 방향 추진 성과 및 향후 계획 등 두 개 안건이 보고됐습니다.